넷플릭스가 세운 기록들을 다 깨고 있는 오징어 게임. 저는 이제 숨은 수혜주들도 한번 얘기해볼까 해요. 장기 관점으로. 이제 오징어 게임은 사실 이미 나온 내용들이니까 앞으로 컨텐츠 시대가 왔을 때 뭘 수혜주로 우리 보고 투자를 해야 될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구독자분이 댓글에, 영상 댓글에 주셨어요. 넷플릭스가 마침 오징어 게임으로 최대 다운로드 수를 기록했다고 하는데 지금 고점이라도 계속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사도 될까요? 근거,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딱 있으시더라고요. 만약 오징어 게임으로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열풍이 꺼진다고 해도 가입을 해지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이건 답은 없는 문제죠. 관찰해봐야 될 텐데 여러분 생각 어떠세요? 어떤 분들은 이러시더라고요. 오징어 게임 다 봤으니까 구독 해지할래 이러신 분도 있고, 그냥 나는 끝나도 냅둘래 이러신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반반인 것 같은데, 지금 오징어 게임이라는 넷플릭스 드라마가 나왔는데 넷플릭스가 나온 이래로 시청자 수가 최대 기록했습니다. 야, 여러분 넷플릭스 계정이 이억 개가 좀 넘는데 계정 일억 개가 넘게 봤으니까 어떻게 카운트해도 진짜 대단한 숫자인 것 같아요. 이정재님이 영감님 우리가 해냈어요 하고 있는 짤인데, 야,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사실 저는 이거 보고 그냥 재밌긴 한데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까지 난리가 날 줄 몰랐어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예상하셨습니까? <laughs> 와, 저는 솔직히 예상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서 신기해요. 제가 오늘도 넷플릭스 여기 랭크 들어가서 보는데 시월 십오일자 기준으로도 오징어 게임이 일 등이고요. 전 세계 일 등입니다. 전 세계 일 등. 이거 진짜 대단한 거잖아요. 그렇죠? 한국에서 일 등도 아니고 대단한 것 같고, 기록을 다 깨고 있고, 지금 뭐 기존 작품들보다 압도적으로 일 등이다 이런 자료고, 에이 그냥 지금 타이밍 좋아서 일 등 한 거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여태까지 나온 유명한 작품 통틀어도 구글 검색량 상대적으로 압도적 일 위를 하고 있고, 웬만한 영화보다도 압도적으로 검색량 그 트래픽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야, 대단하다. 구독자분 질문 주신 것처럼 주가가 이런 소식이 있으면 진짜 빠르게 반영하거든요. 진짜 아니나 다를까 지금 조정이 무색하리만큼 구월 십칠일 이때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나오고 나서 그냥 이 주 만에 주가가 십 퍼센트 넘게 이미 올라 있습니다. 신고가 완전 그냥 부근에 딱 붙어 있어요. 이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 하나만 보고 투자하신다 그러면 위험할 수 있다. 솔직히 말해서 예를 들어서 이 재료가 소멸된다, 이 호재가 다 빠진다 이러면은 또 주가가 언제든지 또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 투자한다 그러면 좀 위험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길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거 참 데이터 보면서 느낀 거는 넷플릭스가 작년에 코로나 수혜주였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구독자 증가폭이 많았고, 올해는 이거 보세요. 역대 최저입니다. 역대 최저. 구독자 증가가 거의 없습니다. 이제 옛날에 비해서 이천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통틀어서 이천이십일 년 가입이 최저라서 지금 거의 넷플릭스는 기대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미 주가가 고점을 뚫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막 따라붙기에는 좀 위험할 수 있지 않나. 근데 이렇게 하고 또 올라갈 수는 있지만, 특히 성장주 투자하실 때는 기대감에 조금만 만족 못 시키면은 주가가 막 폭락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보수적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저도 넷플릭스는 장기적으로 좋게 봅니다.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 조심하시라는 말씀이고, 마침 다음 주에 돌아오는 주에 여기 넷플릭스 실적 발표가 예상돼 있습니다. 십구일 날 화요일 날 넷플릭스. 근데 참고하실 점은 어차피 이번 실적에는 오징어 게임 효과가 반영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오징어 게임은 구월 중순에 나왔고 우리 이번 발표하는 실적은 시월 이전 거기 때문에 거의 실적에는 어차피 반영이 안 되고요. 이제 넷플릭스 측에서 말할 거예요. 우리 다음 실적에 이 정도 영향이 있을 것 같아. 그 말에 따라서 주가가 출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오징어 게임 이후에 컨텐츠 시대가 올 때 어떤 주식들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몇 개 가져왔어요. 근데 재밌는 거 하나부터 소개해드리면, 여러분들 이거 보셨어요? 오징어 게임 보신 분들은 요 실내화 요 기억나실 텐데, 요게 정확히 그 회사 제품인지 모르겠는데 요 딱 디자인의 대표가 반스라는 브랜드 거거든요. 이 오징어 게임 드라마 나오고 나서 바로 매출이 칠천팔백 퍼센트 뛰었대요. 가지고 있는 회사가 미국에 상장돼 있는데 유명한 회사입니다. 이거 이상한 테마주 이런 거 아닙니다. 완전 우량한 회사인데 브이에프 코퍼레이션, 브이에프씨. 그러니까 실내화, 실내화 같은 디자인 유명한 건데, 야, 빠르지 않아요? 이거 딱 뜨니까 여기에 매출이 칠천팔백 퍼센트가 늘었다는 게 도대체 판매량이 얼마나 는 건가요? 그러고 나서 다시 영상을 보니까 거의 이 신발 홍보 영상이라고도 믿을 것 같아요. 보세요. <laughs> 화면에 안 나온 게 없습니다. 이 반스 홍보 영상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거의 그런 상황이었는데, 잠깐 말씀드린 김에 소개해드리면 브이에프씨라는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되게 알짜들이 많습니다. 일단 반스 이런 것도 엠지세대들이 엄청 좋아하는 브랜드고요. 작년에 슈프림이라고 하는 이거 되게 엠지세대들 좋아하죠. 옷 잘 입는 분들도 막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던데 그 슈프림도 인수했고요. 이스트팩이나 잔스포츠 이런 브랜드, 가방 브랜드들, 또 노스페이스, 팀버랜드, 디키즈 이런 것들 알짜 브랜드들 많이 가지고 있는 우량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도 이십 년 이상 준 배당 귀족주예요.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좋으니까 아마 반스 덕분에 매출이 up되는 기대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하필 이게 최근 일 년 동안 주가가 부진했습니다. 이제 오징어 게임 효과 기대감에 좀 반등하고 있는데요. 최근 동안 코로나 피해줍니다. 사람들이 외출을 해야지 가방도 사고 반스 신발도 사고 할 텐데 그 일 년 동안 거의 사람들이 외출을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부진했습니다. 코로나 피해주죠. 의류 가방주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reopening주에 들어가는데 이제 이상한 회사는 아니지만 지금 주가가 바닥을 기고 있는 건 맞다. 그렇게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브이에프씨 코퍼레이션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나 빠져있네요. 엄청 빠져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단기적인 거잖아요. 솔직히 이 회사가 좋긴 한데 오징어 게임 수혜 끝나면 좀 또 주춤할 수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오징어 게임 같은 컨텐츠들이 나오면 앞으로 이제 어떤 게 뜰까 봤더니 이제 아마존, 이베이 같은 쇼핑도 수혜를 계속 보겠다 느꼈어요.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이거 보세요. 마침 시월 말에 할로윈이거든요, 여러분. 할로윈. 올해 할로윈은 딱 그림 그려지지 않으세요? 한국도 <laughs> 이태원에 전부 다 오징어 게임 복장하고 나올 것 같지 않으세요? 이제 미국에서도 검색량을 딱 보니까요, 여기 청록색으로 된 게 이번 할로윈 때 뭐 할 거냐고 물어봤더니 이런 지역들이 오징어 게임 할 거다라고 답변을 한 거예요. 미국의 주요 지역들이 지금 하나 둘 다 오징어 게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전부 다 지금 오징어 게임 복장 입고 나온다는 거예요. 이제 미국에서도. 올해는 전 세계가 아마 할로윈 복장 이거 하고 나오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야, 참 빠른 것 같아요. 지금 아마존, 이베이부터 아마 알리바바도 수혜주겠죠. 사실은 전자상거래 기업들의 이런 거 지금 난리 났다고 합니다. 보시면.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오징어 게임 말고 또 다른 컨텐츠 제이의 오징어 게임, 제삼의 오징어 게임, 넥스트 뭐뭐가 나올 때 어떤 히트치는 상품들이 나오면 결국은 전자상거래 기업들은 앉아서 또 돈 벌 수 있는 플랫폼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뭐 계속 수혜를 볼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번 오징어 게임 아니더라도 중국도 난리래요. 지금 몰래 본 사람이 너무 많아. 중국서 오징어 게임 정식 방영 안 될 듯. 일억 명 대체 어떻게 봤나. 오징어 게임 중국 대박 기막힌 이유. 이게 넷플릭스가 중국에서 당연히 금지죠. 접속도 금지인데 조회수가 일억이 넘는다고 하죠. 그래서 마스크 공장이 대란이 났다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 사실상 우리가 알리바바나 아마존, 이베이에서 주문하면 다 사실상 중국산일 거 아니에요. 중국에서 만든 제품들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중국 공장에선 지금 난리 났다고 합니다. 대박이래요. 대박. 코로나만 아니었어도 더 대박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대란인데 전자상거래 기업들은 앉아서 돈 벌 수 있겠다. 중간 유통 플랫폼으로. 이렇게 돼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아마존, 여긴 없지만 이베이도 될 수 있고 국내 전자상거래도 될 수 있고 중국으로는 알리바바가 될 수도 있겠죠. 저는 안전하게 이제 아마존. 그리고 이제 사실 저는 제가 오늘 이걸 가져온 이유는 이겁니다. 알파벳이에요. 알파벳. 여러분 저는 이 오징어 게임 상황을 보면서 알파벳이다 답은, 이 생각을 들었어요. 앞으로는 알파벳이다. 왜냐면 진짜 앉아서 돈 버는 건 유튜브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튜브. <laughs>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게 제가 그냥 쓱 보이는 유튜브들만 캡처해 온 건데요. 뭐 특정 유튜브를 제가 본 건 아닌데 오징어 게임 관련 영상만 올리면 막 조회수가 막 몇백만, 막 천만 나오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게 우리나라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세계에서 지금 난리잖아요. 한 달 동안 난리였잖아요. 오징어 게임 단어만 들어가면 막 조회수 나오더라고요, 진짜. 그리고 그냥 리뷰만 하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오징어 게임을 영어로 더빙하면 어떻게 될까? 일본어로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해석할까? 외국에서는 우리나라 언어로 어떻게 될까? 막 한국어 배워야 된다는 영상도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넷플릭스가 오징어 게임 제작사한테 이백이십억인가 줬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넷플릭스는 앞으로도 오징어 게임 같은 걸 만들려면은 계속 투자금을 줘야 되잖아요, 제작사한테. 그래서 대박이 날 수도 있고 쪽박이 날 수도 있고, 사실 오징어 게임이 대박 날지도 몰랐다고 하잖아요. 근데 유튜브는 앉아서 돈 법니다. <laughs> 앉아서. 그런 거죠. 크리에이터들이 알아서 저 같은 사람들도 포함해가지고 유튜버들이 계속 만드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막 뿜어댑니다. 앞으로 이제 오징어 게임이 아니라 또 다른 뭐 땡땡땡 뭐가 나왔다, 무슨 드라마가 나왔다, 그럼 또 대박 드라마 있으면 막 나오고, 앉아서 이제 유튜브는 판 벌려주고, 이렇게 이것만 해도 광고 수익이 도대체 얼만지, 투자금 하나도 안 들어가고, 물론 이제 유지비가 들겠죠. 유지보수비 공짜로 하는 건 아니겠지만 이렇게 알아서 넷플릭스는 막대한 돈을 들여서 계속 투자해야 되는데 그냥 뒤에서 웃는 아무나 이겨라 주식 아닌가. <laughs> 보면서 야, 유튜브 이거 이번에 완전 노났다. 이거 오징어 게임 덕분에 오히려 실제로 보세요. 이런 데이터도 다 구글 트렌드입니다. 이런 검색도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 본 다음에 결국은 구글 와서 검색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징어 게임 재밌는 거 뭐 없나? 리뷰, 관련 컨텐츠, 사람들은 뭐라고 하지? 이거 다 구글에서 검색하는 겁니다. 구글이 데이터 다 가져가는 거죠. 앞으로 제이의 오징어 게임, 제삼의 오징어 게임 더 큰 대작이 나와도 뒤에서 웃는 건 이제 유튜브나 플러스 알파로는 소셜 플랫폼. 우리도 결국 유튜브 보면서 이런 얘기 같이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노는 플랫폼을 만들어 놓은 기업들은 계속 웃는 거죠. 이제 제 생각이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앉아서 돈 버는 유튜브 매출이 지난 분기 실적에 처음으로 넷플릭스를 따라잡았다는 기사가 저는 정말 인상 깊었거든요. 넷플릭스가 별 정말 투자금 들여서 악착같이 따라 올라오는데, 아, 유튜브도 정말 노력을 많이 했지만 정말 유튜브는 지금 유튜버들이 알아서 영상을 찍어내면서 밤새서 만들어가지고 올리는 유튜브 매출과 투자금 쏟아부어서 대박과 쪽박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는 넷플릭스의 매출이 이제 같아졌고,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번 이제 이번 분기 실적 발표가 너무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입장에서도 이 유튜브 성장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앞으로의 컨텐츠 시대에 뒤에서 웃는 아무나 이겨라 주식은 진짜 유튜브를 가지고 있는 알파벳이 아닌가, 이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검색 플랫폼도 가지고 있는 알파벳, 무섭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플러스 이제 굳이 조금 더 알파로 말하자면 소셜미디어 같은 기업들, 트위터나 스냅챗이나 상장이 안 됐지만 틱톡 같은 데도 오징어 게임 난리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대박 컨텐츠들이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막 검색량이 늘어나니까 또 그런 것들은 당연히 플랫폼으로서 수혜를 보겠죠. 그래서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밌는 게 진짜 미국에서 커뮤니티에서 이미 이게 밈으로 됐어요. 젊은 친구들이 이 사진들을 가지고 놉니다. 보시면 장기 투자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오백 번씩 계좌를 열어볼 것인가, 계좌를 안 열 것인가 <laughs> 뭐 이런 것도 쓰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젊은 십 대가 이런 것도 만들었어요. 하루 종일 이렇게 쭈그리고 있다가 새벽 세 시만 되면 나는 기력이 돌아 이러면서 막 이렇게 사진을 가지고 놀더라고요. 전 세계가 이제 밈 현상입니다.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되면 이제 자체 재생산, 바이럴, 알아서 기업들이 마케팅 안 해도 이렇게 재밌게 가지고 노는 거죠. 테마로 알아서 재생산된다. 막 파급이 효과가 크더라, 이 생각이 들었고, 넷플릭스가 그래서 안 좋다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 정말 넷플릭스도 정말 잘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저는 결국은 오티티 시장을 좋게 보기 때문에 디즈니와 넷플릭스 다 이렇게 서로 경쟁하면서 시장 키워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침 또 제가 좋아하는 디즈니도, 디즈니가 요즘 너무 횡보를 많이 하는데 아주 횡보, 횡보 디즈니죠. 그런데 지금 디즈니도 이번 주에 디즈니 플러스 쇼케이스 드디어 했습니다. 조금 남았습니다. 십일월 되면 한국 플러스 아태 지역 오리지널 이제 나오고 한국에도 공격적으로 진출한다고 이제 했고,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될지 좀 기대해봐야겠는데, 뭐 저는 장기로 보고 있으니까 같이 다 같이 올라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저기 넷플릭스 실적 발표 있고, 여기 스냅챗 실적 발표 있고, 디즈니는 십일월 달 실적 발표가 있고, 알파벳은 시월 이십육일 실적 발표가 있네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설마 아직도 미국 주식 수수료 다 내고 하시는 건 아니죠? 이베스트 투자증권 계좌 개설하시고 이벤트 신청하시면 부담 없는 수수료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우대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실시간 시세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저의 책을 드리는 이벤트도 있는데요. 계좌 개설하실 때 이벤트 코드에 소몽 입력해주시고 딱 백만 원 이상만 거래해주시면 모든 분들께 이 책을 증정해드립니다. 자, 꿀팁입니다. 오십만 원어치 주식을 샀다가 오십만 원어치를 팔아도 백만 원 거래 금액이 채워지겠죠? 이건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로 하시죠. 만약 이미 타사에서 해외 주식을 하고 계시다면 그 해외 주식을 이베스트 투자증권으로 옮기시면 최대 백만 원을 드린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미국 주식 한 주를 랜덤으로 지급하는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와, 아마존, 구글 한 주당 가격이 이백만 원이 넘는데 당첨되면 꽤 쏠쏠하겠는데요. 마침 미국 주식을 해보려고 하거나 추가로 계좌 개설을 하실 거라면 이런 혜택 누리면서 투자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